상점 업데이트. 아, 식목일이라고 네오 스킨이 나무로 나왔구나. 하지만 오늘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카트바디 밸런스 패치가 주 패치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카트바디 밸런스 패치하기 전에 순간 부스터 카트바디들이 이제 너무 빠르고 끌기형 카트가 너무 느리니 순간 부스터 카트바디 가속력을 좀 낮춘다 해가지고 미리 좀 해놨어요. 일단은 평균적으로 나왔다라고 이제 수치를 써놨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끌기형이 이제 순부 쪽이랑 격차가 줄어드는 게 이제 목표라서 요거 한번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일단 부가티 블루 순간 연타 기준으로 봤을 때 280에 300 정도 나왔다. 이게 원래는 300 이상 더 나오는데 이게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였거든요, 평균이. 과연 많이 늘어졌는데? 아니 이렇게 맞춰도 원래 280 이상이 나왔거든 원래는. 270대 나오네. 강화? 강화 된 건 맞는데? 원래 나 이렇게 찍었고 어제도 이 기준으로 찍었거든? 아니 그리고 뭔가 올라가는 속도가 좀 <laughs> 많이, 많이 낮아졌는데? 그러니까 이게 최고 속도를 찍는 것보다 그 올라가는 속도가 좀 느려졌다고 난 좀 체감이 되는데? 이게 최고 속도 찍어봤자야 이게 평균을 봐야 돼가지고. 오, 가속이 느렸죠. 확실히 느려졌네. 평균 패치 전보다 10km 정도 느려짐. 10km에서 15km 정도 느려진 게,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맞춰도 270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260에서 70 왔다 갔다 하고. 근데 이게 드립감이 이렇게 후대기가 되지 이거? 가속이 느려서 그런가? 아 그러겠다. 가속이 느려지니까 이게 달라질 수 있겠네. 일단 가속이 많이 느려졌다. 빌손도 한번 보자. 빌손. 빌손에서도 드리프트 한번 딱 하고 순부 넣었을 때 그 기준. 이게 어제 기준이 출부 안 쓰고 첫 번째 코너에서는 193이 나왔고 두 번째 코너에서 200이 나왔거든요. 일단 200이 나왔거든 원래 2번 코너에서는. 그 이상으로 안 올라가. 뭔가 limit가 걸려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게 버스트 A2 그다음에 부가티 센토 H 블루 얘네들은 순간 부스트 가속력이 너프를 먹긴 먹었거든요. 그럼 코튼형 타보자. 어? 아니 코튼형이 더 빠른 거 아닌가?
오케이. 아무튼 뭐 너프 된 건 됐고, 제일 중요한 거 끌기차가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일단은 밤마라톤 기준 순간 부스터가 지금 0이거든요. 연타가 그러니까 0 기준으로 평균 144였거든요. 아, 방금 밤마라톤에서 밤 솔리드, 푸른밤 솔리드. 자, 144였는데, 자, 오, 야, 어? 야, 20이나 올려줬는데? 이러면 잠깐만, 순부를 10 찍고 나머지 7을 끌기 유지력. 아, 잠깐만, 아니야. 야, 원래 이랬어. 순부 0이 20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0일 때 수치가 버프면 0이 버프여봤자 의미가 없는 게 140에서 160인데 순간부터 중간에 나가봤자 뒤로 잡아당기는 건데. 아 미친, 출발 부스터 기준 어제 그걸 빼먹었다. 일단 출부를 10 한번 찍어보자. 10 230? 그럼 이게 얼마나 빨라졌으려나? 오, 야, 되게 길어. 원래 이렇게 길었나? 아, 잠깐만, 다시 256? 오, 아니 많이 늘어났는데? 20km 차이면은 많이 난 건데? 제가 푸른밤 솔리드를 끌기 유지력 10 찍고 나머지를 7 찍었어. 그래서 나는 이 출부 10보다는 7이 더 익숙하거든? 그럼 얘가 한 230 이상 나와주나? 7만 찍어도? 오, 230 나와주네? 그러면은 커팅하고 new 커팅 살짝만 해도 채워지네, 하나가. 원래 이게 안 됐어, 7은. 됐어. 출부도 많이 늘어났고. 그러면 솔리드는 어차피 멀티에서 그냥 몸 부딪히는 게 일상이니까 게임을 하기 전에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 얘는 많이 낮아졌어. 연타를 치는 게 또 빨리 치면은 느리게 되고, 또 느리게 치면은 또 너무 느리고, 컨트롤 좀 이상해졌어, 얘가 차가. 그 다음에 다른 카트바디들이 더 빨리 쫓아갈 수가 있다. 근데 이제 멀티에서는 야, 요게 물건이네. 그러면 다른 끌기형이 오히려 더 가까워졌어. 자, 한번 연타 쳐봐봐. 한번 따라가 볼게. 이게 속도가 너프된 거 맞는데 이게 체감이 딱 와야 되거든. 내가 따라갔을 때 끌기차로. 내가 끌기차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뭔가 느낌 딱 오는데 이거? 야, 뭔가 그게 있어. 기분 나쁘게 안 치고 나가. <laughs> 그 뭔 말인지 알아요? 아, 이게 기분 나쁘게 얍삽하게 촉촉촉촉 나가는 게 있었거든? 봐봐. 이게 다가오는 게 좀 <laughs> 다가오는 게 느려졌어. 다가오는 게. 아니 원래 존나 싸가지 없게 얍삽하게 딱 치고 나가는 게 있었거든? 저 버스트류 저 카트바디들이. 봐봐. <laughs> 오, 봐봐야. 이게 딱 느려졌다니까. 마라톤 개 빨라졌는데? 야, 이게 반마라톤이어도 드래프트가 특화가 돼도 마지막 연타 치면은 절대 못 잡거든? 야, 이게 되네. 야, 딱 첫 판에 이렇게 딱 몸으로 와닿네. 지금은 지금 극단적으로 테스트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laughs> 순부카트가 <laughs> 6명이잖아. 근데 보통 안 이래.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섞여 있을 때는 푸른밤 솔리드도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순부카트를 진짜 멀티에서 깨버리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이거 타야 될 것 같아. 밤그림자 마라톤. 그러니까 순부카트를 진짜 내가 그냥 누르면서 달리고 싶다는 이거고, 내가 그냥 막 즐기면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한다 하면은 그냥 출부 대신 드래프트 찍어야 될 것 같고, 일단 저도 이거 좀 타본 다음에 솔리드도 타보고 역으로 제가 센토 DH 블루도 타보고 해보겠습니다. 원래 광산 골드러시는 끌기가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거든요. 야, 그래도 이게 순간부스 0포인트여도 20이 올랐잖아, 속도가. 그래도 완전히 느려진다는 느낌은 없어지긴 했네. 야, 연타 치기 어려워졌지? 속도가 <laughs> 느려져가지고 연타가 저거 좀 이상하게 느려졌어. 드래프트 저거 씨.
와! 와, 이거 순부로 톡톡톡 치는 게 없으니까 드리프트 빨고 내가 안정적으로 들어간다, in으로. 아니 이게 결과를 떠나서 이 과정을 이게 님들 해봐야 돼. 야씨, 반마라톤이 살아난다고? 이렇게? 님들 혹시 연타 치기 어렵지 않음? 그치? 뭔가 느려졌지? 이게 나만 느낀 게 아니구나. 야, 이러면 세이버가 그냥 망토 달고 오겠는데, 왕귀하겠는데? 자, 절대 이길 수 없는, 끌기 형이 절대 이길 수 없는 트랙이죠. 와, 반마라톤이 끌기 멀티 진짜 일대장이다 그냥. 아니 진짜 <laughs> 존나 느려졌네? 아니 그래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못하는 사람들이 아닌데? 아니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왜냐면 평소에도 계속 계속 같이 했던 시청자분들이라서. 이게 원래 앞으로 나와야 돼. 실수를 하더라도 앞으로 한번 튀어나왔다가 뒤로 가는데 아예 앞으로 못 오잖아 이게.
물어봐야겠다. 연타 잘 쳐짐? 그쵸? 뭔가 안 쳐진다니까 진짜? 자, 그러면은 내가 한번 살아남아 볼게. 한번 이거 싱가폴 서킷으로 한번 해볼게. 야, 근데 끌림 패치 적용된 거잖아 오늘부로. 맛있네. 아니 오히려 끌기형 카트가 착착 감기는데? 자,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아, 이게 화면이 빨라진다는 느낌이 많이 줄었다. <laughs> 아니 진짜 맞아, 그 줌인 딱 되는 거 있잖아 빨라지면은. 아, 연타가 여기에 좀 이상해졌어 차가. <laughs> 야, 거리가 안 줄어드는데? 아니 이게 각도에 따라서 되게 이상하게 나가 속도가. <laughs> 화면에 계속 보이고. 아니 <laughs> 야, 역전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 아, 내가 오머리를 못 잡. <laughs> 야! 아니 아씨, 야, 이거 멀티는 끌기다 그러면. 아니 이게 타임 어택에서 어떻게 어떻게 잘 치는 사람은 뭐 물론 고점이 높을 수 있겠는데 그게 개빡세졌어. 에이, 설마 고가는 지겠냐? 고가는 무조건 이게 승부 같은데 마지막도 그렇고. 끌기 형님들 비켜보세요.
끌기 잠시 비켜. 치지 마세요. <laughs> 형님들. <laughs> 형님들 원래 이렇게 안 강했잖아요. 형님들 아니. 야, 이거 끌기 카트 드래프트 찍는 거 만나면은 개빡세겠다. 이러면 오히려 진짜 이제는 고수는 코튼형 타는 게 더 빠르지 않나? 하지만 실력에서 컷. 아, 여러분 제 생각에는 이거 직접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카트가 좀 어려워졌어요. 오히려 가속력이 낮아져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느낌이 아니라서. 근데 타임 어택은 그래도 순부 카트가 먹을 것 같고, 멀티에서는 이거 떨쳐내기가 좀 힘들어졌는데 많이. 여기에 실력이 다 상대적인 거라 아 애매한데, 나는 그래서 느낀 게 평균적으로 이제 코너에서 순부 카트 만났을 때 내가 느꼈었던 거, 그 기분 나쁜 게 있었거든. 그 많이 사라진 느낌이랄까? 야, 순부 타! 내가 끌기 탈래. 이게 트랙이 부스터 존 있잖아요. 그게 순간 부스터 가속력이 빠른 게 더 치고 나가거든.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런 트랙은. 아니 일단 여러분들 뭐가 됐든 간에 극단적으로 확 죽었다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그 말 밸런스잖아. 극단적으로 벌어졌던 거를 줄인 거야. 뭐 누가 아직은 이게 좋다 이것보다는 그냥 확 줄어져 그래. 아직은 정답을 모르겠어. 진짜 많이 줄었어 진짜로. 아씨. 이거 드래프트 한번 빨면 돼 이거.
아! 코너에서 드리프트 받아가지고 씨, 두 개를 못 맞네. 순부 10을 한번 찍어보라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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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에요, 아니에요. 끌기형 카트에 순부 10을 찍어가지고 옛날 원작처럼 하려면은 포인트를 존나 많이 줘야 돼요. 끌기형 카트에다가. 그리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밸런스 패치 하기 전이랑 순부 10 가속력이 똑같아. 이거 그러니까 타임 어택은 센터 DH 블루 같은 거 기록은 예전보다 낮아지겠는데 여기에 아직은 좋고, 멀티에서는 끌기 카트가 너무 잘 비벼져. 에이, 그러니까 확실히 갭이 많이 줄었다. 여기 제일 큰 거 같아. 이제 앞으로는 이거 카트바디 계속 나올 거 아니야. 이제 거기에서 맞춰줘야 돼. <laughs> 그러니까 큰 틀에서는 이 정도로 줄이고, 이제 모르죠. 이제 곧 나올 세이버 A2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잡을 수도 있어. 아, 나는 이번 패치 너무 마음에 드는데? 모넬시티도 진짜 끌기형이 좋긴 하겠다. 순부가 느려지면은 부스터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원래 이때쯤이면 그렇지, 역전을 해야 돼. 어? 냥!
근데 순부 칠 일이 별로 없어요, 끌기가. 이게 부스터 부족하거나 할 때나 그런데 지금 반마라톤은 부스터 길이가 9야. 개인전과 팀전 부스터 사이의 느낌? 형 지금 멀티할 때 원작이랑 운영 느낌 비슷하냐고요? 에이, 그건 아니지. 야, 원작 따라가면 한참 멀었지. <laughs> 자, 일단은 마무리를 하자면은 일단 버스트형 카트 있죠. 이제 센트디치 앤 블루랑 버스트, 예, 요거 이 카트들은 가속력이랑 이제 최고 속도가 낮아졌다. 뭐 한 12에서 15면은 그래도 아직 타임 어택에서는 아직은 1대장이라 생각을 하는데 멀티에서는 체감이 너무 많이 돼요. 뭔가 이제 연타 치는 것도 난이도가 더 어려워진 것 같고, 아무튼 예, 너프를 당한 건 맞다. 버스트형은. 코튼형은 그대로예요. 그대로기 때문에 요게 또 괜찮아질 때도 있는 것 같아. 끌기형, 버스트형이 낮아짐으로써 끌기형이 자연스럽게 더 붙기 쉽고 더 올라가기 편해졌다. 그래서 그 말대로 밸런스 패치를 한 것 같다.